안녕하세요. 레이드에 미친 바드 빽가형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바드 솔로 레이드 어디까지 가봤니? 입니다. 딜러분들은 혼자서 레이드 몬스터를 타이탈로스까지도 혼자 잡으시는데 바드는 어디까지 잡을 수 있는지 궁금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. 1편부터 몇 편까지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궁금하네요. 바드의 딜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걱정이 되는데요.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세팅은 딱히 뭐 파란 증폭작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증폭작을 하면서 나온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데 주간 레이드에서 사용하고 있는 세팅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야수 추가 피해는 24%입니다. 네, 그러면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죠. 루메루스 출발하겠습니다.